안녕하세요. 편한 스마트폰 이지입니다. 지난 십오일 폰파라치 제도 운영이 중단됐습니다. 폰파라치 제도는 이동통신사 대리점에 휴대전화 불법 지원금을 신고하면 건당 백만 원의 포상금을 주는 제도인데요. 이천십삼 년 이후 팔 년간 운영됐습니다. 큰 포상에 폰파라치 학원도 생긴다든지 자율규제 등을 이유로 폰파라치 제도는 중단됐는데요. 이에 불법 보조금 사기 판매도 덩달아 늘어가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의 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불법 보조금 사기 피해 절대 당하지 마시라고 휴대폰 사기 판매 많이 당하는 두 가지 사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요. 휴대폰 오늘 개통하시면 고객님 통장 계좌로 제가 보조금 삼십만 원을 입금해드리겠습니다. 사기 판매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예를 들면 출고가 백만 원의 휴대전화를 공시지원금 오십만 원을 제외한 잔여 할부지원금 오십만 원에서 현금 납부를 하면 한 달 후에 삼십만 원을 통장 계좌로 입금해준다고 합니다. 페이백이라고 불리우는데요. 페이, 값, 백, 돌려받다 라는 뜻이지만 약속한 입금날인 한 달이 지나도 계좌 입금이 되지 않고 연락도 되지 않습니다. 찾아가서 따져도 가입 신청서에 적시되지 않은 구두상 계약이기에 발뺌하거나 아니면 폐업을 하거나 영업장을 옮겨가면서 사기 판매를 합니다. 여기서 꼭 아셔야 하는 것은 페이백은 불법이기 때문에 피해 구제를 받을 수도 없습니다. 두 번째 사례로는 신규 단말기 출시 직전에 많이 일어나는 행위입니다. 이번에 나오는 최신 휴대전화 아이폰 예약하시면 백삼십만 원짜리 휴대폰이 곧 출시되는데 칠십만 원을 선 입금하시면 육십만 원을 돌려드립니다. 이 수법은 주로 신규 휴대폰 출시 전에 많이 사용합니다. 온라인 등을 통해 고액의 불법 보조금을 약속하면서 미리 다수의 가입 신청자를 모으는 것입니다. 이 경우 가입 신청자에게 휴대폰 할부금을 선입금을 받은 후 휴대폰을 보내주지 않는다든지 휴대폰을 보내주더라도 휴대폰 가격 전액을 할부금으로 청구하기도 합니다. 정리해드리자면 휴대폰 보조금을 돌려주겠다, 페이백 해주겠다, 신제품 출시 전 선입금을 요구할 시 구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는 유용한 정보 제작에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편한 스마트폰과 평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